자, 마지막 장은 이 사슬, 내가 지금 이걸 다 찍었는데 지금 카메라를 켜지 않고 찍어가지고 혼자 떠들기만 했어. 시간만 잡아먹고. 자, 마지막 장은, 자, 제가 일부러 조금 한 5mm 크게 잘랐어요, 이거를. 자, 이걸 49mm 할 거예요. 이렇게 집어넣을 거예요. 자, 요즘 타일은 집어넣지는 않아요. 요즘 방식은, 요즘 스타일은 요새는 안 집어넣어도 돼요. 근데 전 이제 일단 집어넣을 거예요. 집어넣는데, 자, 집어넣는 방식은 얘랑 똑같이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쪽을 조금 더 안으로 더 집어넣는다고. 그래가지고 얘를 이렇게 집어넣고, 마찬가지로 이쪽을 두들겨서 이쪽을 같이 튀어나오게. 자, 보자고요. 내가 몸을 옆으로 약간 돌려야 돼. 몸을 돌리면 근데 일하기 힘들어요. 자, 이거를 비스듬히 집어넣고, 자, 이쪽을 먼저 지금 들어갔잖아. 지금 들어갔는데 얘는 걸려서 못 들어간다고요, 더 이상. 자, 그러면 두들겨서 이제부터 두들겨서 얘를 맞추는 거예요. 이쪽을 두들기는 거 아니에요. 이쪽을 두들겨서 맞추는 거예요. 왜 이쪽은 맞춰놨잖아, 지금 내가요. 안으로 집어넣었잖아, 흔들어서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쪽을 두들겨서 맞추고, 자, 힐하고 정확하게 맞추고, 항상 제일 중요한 거 힐하고 정확하게 맞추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자, 첫 장은 이렇게 돼서 완성되는 거예요. 이제 근데 여기에 보면은 <clears throat> 요것도 마저 보여줄까? 자, 여기는 살짝 공간이 있고 여기는 없다고요. 지금 그런 상태예요. 자, 근데 저 정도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 아무 이상은 없는데, 근데 저거까지 마저 잡으려고 하면은 얘가 튀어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얘를 톡톡톡 두들겨서, 톡톡톡 두들겨서 저기를 빼내는 거예요. 우린 이거를 생각해야 돼요. 여기가 꼭지점이에요. 꼭지점에 이쪽을 두들기면 이쪽이 튀어나오고, 여기를 두들기면 여기가 튀어나온 거예요. 반대로 이쪽 전면을 두들기면은 이쪽이 튀어나오는 거고, 이쪽을 두들기면 이쪽이 튀어나오는 거예요. 얘를 중심으로 생각해야 돼요. 얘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타일이 중심이라고요. 무조건 이 중심을 생각을 하고, 이렇게 잡냐, 이렇게 잡냐, 이렇게 잡냐, 이렇게 잡냐, 그것만 생각하면 돼요. 자, 근데 내가 지금 막 두들기는 바람에 얘가 한 0. 몇 밀리 이렇게 튀어나왔다고. 근데 첫 장은 굉장히 예민하게 붙여야 돼요. 딱 맞춰줘야 돼. 그래야지 타일이 깔끔하게 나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장부터 그냥 이 첫 장만 여러분들이 튼튼히 달았다고 하면은 두 번째 장부터 그냥 쌓아 올리기만 하면 돼요. 쌓아 올리기 때문에 이 구사비가 필요한 거예요. 자, 구사비가 필요가 없어요. 정식적으로 하면은. 왜? 쌓아 올리니까는 처지잖아. 처지는 스타일이니까 구사비를 맞춰주는 거란 말이에요. 자, 밥을 충분히 많이 넣어준다고 하면은, 밥을 충분히만 많이 넣어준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저 구사비가 필요 없어요. 압착 방식으로 붙인다고 하면은. 자, 지금 여기는 3월에가 튀어나왔으니까 이쪽이 높아지겠죠, 당연히. 자, 3월에 빼고 이 높이를 맞추는 거예요. 자, 지금 내가 이렇게 타일을 얹어놨잖아요. 이렇게 얹어놓으면은 얘가 밑에 힘에서 그냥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제 구사비를 그때 맞춰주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 예를 들어서 3월에 밥이 끼었다. 그럼 맞춰줄 필요가 없잖아요. 그것만 긁어내고 조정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자, 두 번째 장부터는 그냥 쌓아 올리는 방식이에요. 그냥 타일을. 그러니까 밑에 장을 가장 튼튼히 박아야 돼요. 달아야죠. 우리 단다 그러지? 자, 지금도 매지가 안 맞았기 때문에, 이거를 잡아주는 거예요. 근데 얘는 여기 거의 맞았어요. 맞는데 얘를 올려다 올려주면은 이쪽이 반대쪽으로 꺼진다고. 그래서 얘도 먼저 꼽아 놓고 그 다음에 얘를 올리는 거예요.
자, 라스트 한 번 더 보자고요. 자, 비비고, 자, 면은 어느 정도 맞췄으면은 때리고, 자, 때리고 살짝 올려요. 실부도 조금 이렇게 올려요. 올린 다음에 자, 톡톡톡톡톡톡톡톡 때리면서 톡톡 때리면서 내리고 실하고 정확히 맞춰요. 자, 다음 장에서 맞추는 거 없어요. 무조건 내가 지금 붙이는 이 타일 여기서 맞추는 거예요. 여기 실 못 맞추고 나중에 가서 처진 거를 나중에 가서 나중에 다음 장에서 맞추죠 그런다고 그런 거 없어요. 자, 이번 장에 못 맞추면 다음 장도 못 맞추는 거예요. 자, 무조건 실하고 똑같이. 이번 장에 타일을 못 맞추면은요, 다음이라는 건 없어요, 무조건. 자, 이번 장에도 못 맞추는 사람이 다음 장에 제대로 맞춰요? 그러면 나머지 매지는 어떻게 해요? 매지 못 맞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첫 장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무조건. 밥 많이 뜨고 두들겨서 붙이고, 자, 붙이는데 그게 흘러내리니까는 올렸다가 내리면서 이 쓸어내리면 그 저항력이 생기잖아. 사모래하고 그걸. 그 저항력을 이용해서 더 이상 못 내려가게 딱 하고, 압축으로도 붙이고, 사모래를 많이 뜬다는 거는 이 안에 물이 퍼지면서 압축은 아니에요. 제가 설명할 방법이 따로 없기 때문에 압축이라고 하는데 압축 비슷하게 생기는 거예요, 그 효과가. 자, 우리 떠바리에서는 그게 가장 핵심이에요. 뭐 다른 거 뭐 있어. 자, 저는 어떻게 배웠는지 알아요, 떠바리? 자, 맨 밑단. 야, 밥 많이 뜨고 그냥 후려 세려 계속. 저 그렇게 배웠어요. 그냥 밥 많이 넣고 그냥 패랩니다. <laughs> 옛날엔 다 그렇게 가르쳤어요. 본인이 터득하기 전에는 안 되는 거예요, 일 자체가.
자, 밥 많이 넣고 우리가 세리는 게 틀린 건 아니에요. 틀린 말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은 내가 느끼기 전에는 지금 여러분들이 이걸 내가 이제 말로만 설명하니까 못 느끼잖아. 내가 느끼기 전에는요, 아무리 설명을 해도 내가 그렇다고 설명을 잘하는 건 아니지만 설명을 해도 모른단 말이에요. 그거를 내가 느끼질 못하기 때문에. 자, 내가 그걸 몸소 느껴야지 돼요. 무조건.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 선배들이 하면은 야, 후려 세리어 그랬단 말이에요. 그냥 타일 깨지도록 패라 그랬어요. 옛날엔. 저는 그렇게 배웠어요. 그렇다고 타일을 깨지도록 패는 사람은 없잖아. 그러니까 거의 그렇게 패가지고 집어넣으라는 거에 맞추라는 거예요, 그분들이. 그러면 그분들이 틀렸다고 얘기 안 해요. 자, 그분들이, 우리 선배들이 그렇게 가르쳐 줬지만 그걸 설명을 할 수가 없잖아, 그분들도요. 내가 설명을 하기가 힘들듯이. 자, 그분들이 설명하기 힘들어요. 그런데 그분 설명이 틀렸다 그러면 안 되지. 왜? 그 사람은 내한테 몸소 느끼기 전까지는 그걸 모르니까 가르쳐 줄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거랑 똑같아. 몸소 느끼기 전에는 몰라요. 근데 이치를 알고 있으면 조금 쉽다는 거죠. 사람들이 보면은 다 똑같이 얘기해. 왜 저 사람이 붙이면 깨끗하지? 타일을 왜 어떻게 저렇게 깨끗이 붙이지? 그 얘기한다고요. 자, 근데 왜 지저분하잖아. 지저분하잖아, 이게요. 자, 내 손을 보세요, 손. 손이 들어오면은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자, 항상 그래서 이거 항상 깨끗이 해야 돼, 손을. 안 그러면은 내가 이거를 내 손을 닦든지 얘를 닦든지 닦아야 돼요. 항상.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느 걸 닦을래? 손을 닦을래? 타일을 닦을래요? 그럼 여러분 선택이야. 그러니까 깨끗한 게요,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습관이 돼야 돼요. 그게 습관이 되다 보면은 나중에 가서는요 그냥 자동으로 깨끗하게 돼요. 근데 습관이 안 되고 계속 지저분해. 속도가 빠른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때는 깨끗하게 붙이는 게 중요한 거예요. 나중에는 배울 때는 속도가 빨라야지 되죠, 당연히. 어느 정도 배운 다음에 맨날 그 속도면은 맨날 그 벌이라고 벌이하는 게. 그렇기 때문에 속도도 중요한데 어느 정도 그게 올랐을 때는 그때는 속도도 중요하지만 이 깔끔한 거, 깨끗한 거 그것도 중요하다고요. 자, 여기를 보면은 이 왕이라는 게 있어요. 가스 배관이 주방이에요, 주방. 자, 정확히 보여줄게요. 주방. 자, 주방이고, 자, 여기 가스 배관에 이제 왕이라는 게 붙어 있어요. 왕. 근데 지금 우리가 이게 있으면은요, 타일이 절대로 깔끔하게 나올 수가 없다고. 왜? 이렇게 커지면은 이렇게 일단 크게 타공을 해야 되잖아요. 타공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얘보다 더 크게 타공이 되지 똑같이는 안 된다고, 어차피. 자, 여러분 커팅을 해야 돼요. 여러분 깔끔하게 나오려면 커팅을 해야 돼. 내가 좀 아까 이걸 돌려서 저기 했는데, 자, 얘를 우선 이 안에 이제 주로 다 실리콘으로 돼 있어요. 얘를 커팅을 하고, 그 다음에 얘를 잘라내야 돼요. 방법이 없어. 다 잘라내고, 그 다음에 가위로 갖다 이 스댄을 나머지 조그만 부분을 하나 노려가지고, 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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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노려요. 노립시다. 자, 약한 부분을 노려갖고 항상 약자를 노려야죠. 강자는 너무 세니까 안 돼. 약자 노려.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서 커팅을 해줘요, 무조건.
여기가 이게 좀 빼기가 힘들다고. 이거 빼기 힘든 거는 이 안에 지금 배관이 있어서 그래요. 이 배관만 안으로 쏙 집어넣는다고 하면은 가위질이 조금 더 수월해요. 가위가 쏙 들어가면은 이렇게 빼라고요. 빼면은 이제는 이 타공면이 작아졌잖아요. 타공면이 작아졌어. 그러면은 내가 여러분들 라운드 따는 거 알려줬잖아. 라운드를 따서 집어넣으면 깔끔하게 나온다고요. 안 그러면 이 부분 굉장히 지저분하게 나와요. 여러분 해본 사람 있을 거예요. 분명히 느껴본 사람 있을 거예요. 굉장히 지저분하게 나와요. 저 왕자에 붙여버리면은 왕을 커팅을 해야 돼.
예.
저 홍콩 가셨으면 이제 마카오도 넘어가셨겠네요. 마카오가 차라리 더 좋던데.
예.
처음 베트남 갔을 때 아침에 서울동 50만 동 주고 사서 가서 집에 공부하라고 보냈는데 10분 후에 그 돈으로 다시 큰 걸로
아니, 아니 몇 번 했었죠. 응? 했었는데 저기 분야가 틀리니까 들어가는 것도 틀리고 하니까 사람들 막 따로따로 다 틀려요.
꼬마 빨리 저거니 50만 동 가발로 나오고 비슷해.
예. 예. 음. 다른 그게 몇 가지가 또 저기 추가되는 아파트하고 틀린 게 있어요.
글쎄요.
아니 뭐 저기 응? 만약에 하게 되면 배관 작업 같은 거나 뭐나 그게 힘들어요.
옛날에 그냥 그 젊은 친구들이 올빼미 투어를 많이 갔죠.
아니 여기 같은 건 어떻게 <clears throat> 여기 같은 건 그렇지.
올빼미 투어.
네.
근데 아예 그냥 아니 그렇다는 얘기예요.
중장님, 중장님 어서오십시오. 파리님 어서오십시오.
예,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그냥 아예 안 해버리는 거야.
마이크 상태 왔다 갔다 해요.
예.
아무래도 이 잭, 연결잭이 문제인 것 같아요.
일단은 뭐 할 수 있으면은 해보겠는데 3월달이라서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지금 자재도 지금.
연결잭. 이걸 어디서 사야 돼? 한국에서 사서 보내야 한국에서 사서 한국으로 주문해서
장난 아니거든요. 한 달이 멀다 하고 그냥 막 오르고 오르고 그러니까 지금.
아니 베트남에서 이 잭을 샀는데, 아이고,
1%가 아니라 지금 100% 넘게 오르는 것도 있고 막 그래요.
단거리들의 종자 홍콩 정도라서 불편이가 와가지고 더블 혼자 그냥 없죠.
자재가. 예.
제 맘대로 있겠죠.
어? 100% 오른 것도 있고 그래요.
잭이 좋네요. 마이크 상태가 80년대하고 좋아요. 아, 그래요?
예.
80년대 같아요?
실리콘이 10만 원 했던 거 20만 원 되고 막 그랬어요, 지금.
딱 좋네요.
실리콘 자재가.
딱 좋네요.
예.
너무 너무 그 디지털 좋고.
그런 게 아니라 원자재가 그렇다니까.
그래요?
실리콘이.
1월 중 소련 갈, 소련, 러시아요.
아니요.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
근데 러시아는 조금 생각해 보시는 건 좋지 않을까요?
중국에다 우리가 수입을 의존도가 엄청나잖아요.
러시아는 요즘 사망자가 최고 많이 나오고 있고요. 환자가 어마어마하고요.
그러니까 어떤 건 80%, 100% 되는 것도 있고 막 그래버리니까 지금 중국이
러시아 봉쇄에 들어갔거든요. 한국에서 구매해서 유동수로 네, 예, 지점 가는데요.
일본식으로 안 줘 해버리면 우리나라 골 때려지는 거지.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요소수가 그거잖아요. 안 줘 해버린 거잖아.
한국에서 사가지고 한국에서 받아야지.
어? 그 상황이 지금 다른 나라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나오니까 그게 지금 요소수 물량이 조금씩밖에 안 되니까 그게 안 좋은 문제지만 그래도 돌아갈 수 있는 만큼 다른 나라에서도 나오니까 좀 돌아가야 되니까 다 갖고 와요.
이게 같은 진짜 아 연결잭 이거 진짜 싼데 잭이 싼데도 아 한국에서 사는 거하고 베트남에서 사는 거하고 차이가 너무 나요.
그럼요. 응? 다른 나라에다 사갖고 오면은 물량 저기 자재가 비싸지지.
소련, 소비에트 연방.
다른 나라는. 예. 중국이 싸가지고 중국에다가 산 거거든, 우리나라가.
태국은 11월 국경리 가지고 가능하다. 이게 얼마나 많은데 음식 하나 시켜놓고 막 30분 이상 기다려야 돼.
쿠팡에서 깨들었으면 우리보다 싸지.
비싼 거 어떻게 비싸?
자, 이렇게 타공을 해가지고요.
서비스 생각하면 하지 말아요.
자, 이렇게 집어넣고 이렇게 돌려서 넣어요.
베트남 정모할 때 놀란 게 유럽분이셨는데 장님이셨는데 그분한테 선글라스 퀄리티 좋다.